예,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동안 저희 아라본이 준비한 보트, 예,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기존에 우리 구이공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새롭게 한 거의 팔십 퍼센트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 배 크기, 그 다음에 넓이, 깊이, 예, 완전 다 바뀌었습니다. 소개합니다. 그레이스 삼삼공. 예, 그럼 먼저 배의 선수 부분부터 어, 저희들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부분에는 저희들이 오리코, 그 선수 발판이 이전에는 분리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작업하는데 공정도 많이 길어지고, 그리고 끝 마무리도 좀 어렵고 해서 이번에는 완전 일체형으로 가버렸습니다. 예, 더 깔끔하고 뭐 거의 뭐 자기 이 배 원래 배, 배처럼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번에는 한 팔십 퍼센트의 우리 선주님들이 이 오리코를 원하, 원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는 일체형으로 바로 가버렸습니다. 예, 그리고 선수 부분에 보시면은 이제 선수 앞에 허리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거의 한 기존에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가 허를 높였습니다. 그래서 좀 더 배가 보면은 웅장해 보이고, 그리고 웬만한 파도는 이제 안 덮었어요. 끝이라 고마. 이 배에 막 파도 덮었으면 뭐 태풍 맞아야 될까 아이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옆에 너클 라인을 갖다 이렇게 좀 이 홈을 줘가지고 길게 이렇게 뺐습니다. 어, 밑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파도가 부딪히면은 이쪽에 이 부분이 부딪혀 가지고 이제 위로 못 올라오게 하는 그런 좀 포인트를 많이 줬습니다. 그 기능성을 좀 줬다 이 말이 아이가 이 말입니다. 그래서 쫙 보시면은 막 가, 가다도 놓이죠. 가다도 가다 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웅장하게 이 높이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높아졌는데 배가 엄청나게 커져 버리는. 하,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그러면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선체의 중앙 부분에 보시면은 여기에 우리의 숨은 기술이 있어요. 이 선체 허리 그냥 스트레이트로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밑에 보시면은 옛날에 우리 부력통 달았습니다. 근데 부력통 또 다니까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공정이 늘어나고 그 붙일락하고 옆면에, 예? 에프알피 발라 놓으니까 막 면도 별로 안 좋고, 그리고 또 막 갈아 제낄락 하자. 이 뭐 이중, 삼중, 사중, 오중 고, 고충이라고 막. 그래서 이번에는 막 같이 선체를 갖다가 한 몰드에서 바로 놓으게끔 고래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 지금 이 부분이 부력통 부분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단순하게 부력통을 그냥 부력통에 만든 게 아닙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이 평면으로 이렇게 쭉 가다가 이 안에 골이 생겨 있습니다. 앞전에 영상을, 이 몰드 만드는 영상을 보시면 뒤집어 엎어 놓았기 때문에 잘 보이는데 지금은 잘 보이실런가 모르겠습니다. 요 밑에 이 골이 파여 있습니다. 이 골이 물을 갖다가 감아 가지고 롤링을 잡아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면적을 지금 넓혔기 때문에 파도에 또 롤링을 또 잡아줍니다. 그러니까 이중으로 잡아준다 이거지. 그리고 한 가지 더, 직진성을 좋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골이 파져 있으면은 직진성이 아주 좋아요. 파도도 잘 깨고. 그렇기 때문에 한 삼중으로 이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예, 총괄적으로 선체를 설명하자면은 이제 선폭도 상당히 또 넓어졌습니다. 이 미터 육십오까지 저희들이 늘어났습니다. 선체의 헐의 높이도 지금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전에는 거의 무릎 밑으로가 됐고 핸드레일로 많이 커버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헐 자체도 높아졌기 때문에 핸드레일도 뭐 굳이 그렇게 이제 옛날처럼 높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기능을 이제 좀 접목을 시켜 가지고 새로 어, 배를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참 저희들 안 보이소? 보면 앞에서부터 이게 일자가 아닙니다. 이제 이 라인을 타고 촥 물결처럼 이렇게 촥 시어 라인을 줬어요. 뒤에 끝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싹 내려오게 해갖고 좀 뽀대 안 납니까? 예. 이제 뭐 밋밋하게 안 가는 기라. 예, 라인을 살려갖고 이제 배를 만들었습니다. 디자인 좀 신경 쓰십니다.
지금 이게 이제 이 선체에 올라왔습니다. 이 보시면은 무릎 위로 이제 요 올라와 있고, 그 다음 핸드레일도 얼마 안 올라왔는데도 벌써 허리까지 왔습니다. 그 앞으로 가면 더 깊어져요. 예, 더, 더, 더. 이게 거의 허벅지까지 이렇게 올라와 버립니다. 예, 허리 얼마만큼 높아졌다 하는 걸 실감할 수 있습니다. 예, 이제 선체 위에 올라와서 선수 부분 쪽을 저희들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뭐 구이공하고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체형이 돼가지고 깔끔하게 돼가지고 이 에바티크 지금 깔아놨습니다. 복신복신하고 안 미끄러지고 좋아요. 이거는 꼭 해야 돼. 안 하면 이제 안 돼. 이 시대가 이제 그런 시대라. 매일 미끄럼 방지한다고 막 이거 저 뭐 몰드 자체에다가 이제 하고 그런 거 이제 안 된다 이기라. 예, 그리고 옛날에는 이 에바티크가 질이 안 좋아가지고 잘 떨어졌어요. 근데 지금은 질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거 뗄라 해도 안 떨어져요. 일부러 떼라 해도 상당히 질이 좋은, 품질이 좋은 저희들은 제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떼고 싶어도 안 떼집니다. 그래서 이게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좀 쿠션감도 있고 상당히 미끄럼 방지에 아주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래서 꼭 이거는 에바티크를 해야 됩니다. 저희 그레이스 삼삼공에 기본으로 그냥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 마라 이런 말을 하지 마이소. 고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능을 아주 잘 살릴 수 있도록 에바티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다음은 어, 저희들 가이드 모다 민코타 지금 백 인치짜리 설치했습니다. 기존에는 저희들이 칠십이 인치짜리를 사용했는데 이제 앞에 선수홀이 높다 보니까 백 인치를 사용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새로 신형으로 나온, 예, 브러시리스 타입의 민코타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선체에 보통 보면은 민코타가 바깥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저희들은 선체 안으로, 예, 선체 안으로 이 가이드 모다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옆에 배가 부딪혀도 가이드 모다는 안 다치게, 예, 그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은 저희들이 선수 창고, 앞 창고, 양옆으로, 예, 창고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도 간단한 짐들을 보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 구이공하고 거의 뭐 비슷하게 그렇게, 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선체 통로 보시면은 이 하우스와 레일 사이가 상당히 이제 넓어졌습니다. 제가 그냥 똑바로 서서 걸어가도 예, 걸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 옛날에는 조금 여러 옆으로 갔지요. 예, 폭이 좁아 가지고 지금은 완전히 폭이 넓어져 가지고 뛰어온다 이 말이라. 바로 전면으로. 그러니까 바로 뛰어간다 이 말이라. 야, 딱 이거 배를 얼마나 저희들이 심사숙고해 가지고 이 만들었겠습니까? 이 레일도 딱 자꾸 이 뭐 파도치도 이 레일 없어도 막 이 딱 옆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까딱이 없어요. 예? 까딱이 없다고. 뒤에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선미 부분에 보시면 항상 저희들이 이제 뒤에 의자를 예, 장착을 합니다. 이 의자는 기능성을 살려 가지고 접었다 뺐다. 지금은 편 상태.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접은 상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데 걸거침이 없어요. 특히 낚시할 때는 이걸 올려버리면은 낚시를 더 잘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또 뭐 낚시하다가 힘들면은 쉬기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또 엔진을 보호할 수 있는, 또 그리고 사람이 안 다치게 안전할 수 있도록 안전바 역할을 할 수 있는 핸드레일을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예, 보시면 모타휠 부분에 저희들 핸드레일을 거치해 가지고 올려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잘못하다 가다가 이제 요 탁 잘못하다 혹시 요 앞쪽으로 막 꼬꾸라지면 다친다 아닙니까? 그래서 보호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핸드레일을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 자, 가다가 이제 옆에 이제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예, 요거는 태양광을 설치하기 위해서 지지대로 저희들이 설치를 해 놨습니다. 그래서 보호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상부에 보시면 태양광이 있습니다. 태양광이, 어, 배가 이제 커지다 보니까 전력을 많이 씁니다. 예, 전기가 많이 써야 되는 부분도 많기 때문에 저희들이 태양광을 대폭 내렸습니다. 예, 선미 뒤에 완전 보시면 이제 자기만의 공간. 예, 항상 우리는 자기만의 공간은 살려둡니다. 앞전에 우리 구이공도 자기만의 공간, 여기도 이제 자기만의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캐스팅도 하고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이 자리는 막 쟁탈전이라 배 탔다 하면 여자 안전락하는 기라. 그리고 양쪽에 저쪽에도, 예, 저쪽에도 딱 돼 있어요. 이쪽보다는 저쪽이 더 편하게 돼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이제 윈치도 있고 이러니까 좀 걸거치는 면이 있는데, 저쪽에는 상당히 완전 좋은 자리라. 예, 기가 막힌 자리입니다. 예, 바로 캐스팅 합니다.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의자 딱 대 가지고 앉아서 예, 휴식할 수 있고, 또 돌아 앉아 가지고 예, 낚시도 할 수 있고, 아, 일석이조입니다. 예, 위에 보시면은 태양광 전면 한 판이 오백 와트짜리 전력이 그냥 남아돕니다. 예, 이걸로 모든 이 안에 있는 전기를 풍족하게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앞쪽에 보시면은 민코타 전용으로 해가지고 또 태양광을 하나 또 올려놨어요. 예, 보시면은 요 위에 삼백십오 와트 태양광 패널을 또 올렸습니다. 민코타 전용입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요즘 사람들은 이제 민코타를 많이 쓰기 때문에 민코타 돌리는 시간이 좀 많이 길어졌습니다. 혹시나 저희들 오백 와트로 안 될 경우를 좀 생각을 해서 아예 전용으로 삼백십오 와트짜리를 배터리 충전하기 위해서 따로 별도로 예, 설치를 했습니다. 왜? 배가 크니까 그만큼 공간이 넓은 기라. 앞전에는 조금 그리 하고 싶어도 못했어요. 이렇게 태양광 패널을 올렸습니다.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저희들이 어선 형식은 어, 이내비, 그 다음에 브이에이치에프 예, 무전기 설치할 수 있도록 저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이제 뒤쪽에 보면은 물론 저희들 구이공에도 two station을 달았기 때문에 여기도 어, two station을 달았습니다. Two station을 이제 에프알피로 저희들이 몰드를 짜서 이렇게 핸들을 거치하고, 그리고 어, 레버 다이도 어, 저희들이 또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예. 예. 핸들도 잘 돌아가고, 예. 좋습니다. 예, 뒤쪽에 선미 부분에 보시면 이제 창고가 두 개가 있습니다. 예, 하나는 창, 뒤에 엔진의 배터리, 그리고 기포기, 그 다음 그 기타 등등 안에 뭐 바구니를 이용해 가지고 넣어 놓을 수 있는 예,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앞쪽에 보시면은 우리 항상 아라본은 고기 많이 잡아야 안 됩니까? 그래서 창이 겁나 넓습니다. 여기서 더 넓게 해주라 그러면 막 더 넓게 해줄 용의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선주가 이번에는 이제 기포기를 사용하고 싶다 해가지고 기포기를 이렇게 넣었습니다. 아, 기포기 하나 좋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이 기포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엔진 전용 예, 배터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상당히 좋습니다. 사람이 요 들어가지고 누워자도 돼요. 예, 선실 내부가 상당히 길어졌습니다. 하우스도 길어진 반면에 뒤에 선작석 있는 부분도 상당히 길어지고, 안에 선실 안에 보시면은 이 하우스 자체는 앞에 있는 선실이 작게 보이지만은 들어오면은 상당히 넓어졌습니다. 차후에 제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와보시죠.
자, 위에 이제 예, 대시보드가 이렇게 새롭게 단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대각선을 이렇게 줬습니다. 각을 줘가지고 선주가 바로 고개만 약간만 돌리면 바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 자, 여기에 또 새롭게 저희들이 스위치 판넬을 제작을 했습니다. 아라본에 맞게, 아라본 안 적혀져 있습니까? 예, 여기에 옛날에 이제 스위치 판넬이 좀 작았습니다. 그래서 이 누르는 게 오케이 막 멋지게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큼직큼직하게 해가지고 싹 다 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인산철 배터리가 저희들이 오백육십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얼마나 충전이 되고 있는지 또 방전이 되고 있는지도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전은 인버터, 시가잭 두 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스위치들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키 박스, 엔진 키 박스가 되어 있고, 인산철이 아닙니다. 이 안에 리튬 배터리인데 민코타 전용, 예, 적산계가 꼽혀져 있습니다. 여기는 엔진의 모든 작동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계기판이 되어 있고, 여기는 사이렌, 그리고 브이에이치에프 컨트롤 레버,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치가. 예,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엄청나게 넓습니다. 그래서 달고 싶은 거 있으면 또 달아도 돼요. 예, 맘대로 달아라 이기라. 자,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또 이 화면이 구 인치가 세팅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 나이트 비전. 예, 밤에도 대낮같이 볼 수 있도록 이 나이트 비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새로 디자인된 이 하우스는 창문이 상당히 넓습니다. 완전 넓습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개방감이 좋아가지고 옆에서 막 웃자는 거 다 보이요. 머리도 들어갑니다. 예. 그만큼 옆에 옆문을 확장을 엄청나게 했습니다. 이 하우스가 길어지고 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강도라든지 이런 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보시면은 보강대를 상당히 많이 넣어놨습니다. 왜냐하면 배가 달리다 보면 흔들려. 배가 파도밭에 탁 때리면 울렁 울렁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보강대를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천정에도 위에 에, 저희들이 장비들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보강대를 상당히 많이 넣어놨습니다. 배는 일단은 튼튼해야 됩니다. 뭐 디자인이고 뭐시고 찌라리고 뭐 아카네 배가 튼튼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인 살리고 하는데 저희들이 안에 보시면은 보강대가 아주 촘촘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제 선실 안에 들어왔습니다. 선실 안도 어, 앞전에 있던 구이공보다 상당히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 저 안쪽 보면은 이제 발을 뻗어요. 이게 한 명, 두 명 정도는 편안하게 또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 갖고 세로로, 가로로 누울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짐이라든지 아니면 이불, 매트리스 이런 거는 저 안쪽으로 넣어 가지고 공간 활용들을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탈출구, 혹시나 문제가 발생하면 바로 뛰어나가야 될 거 아닙니까? 이래 막 총알같이, 예, 오픈되어 있는 위에 창도 되어 있습니다. 예, 환기도 시키고, 예, 좋습니다. 예, 이 부분도 상당히 넓어졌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를 선주님이 아주 잘 하시면은 효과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실 안에 이제 내부 보시면은 이제 이 겔코트를 저희들이 이제 마무리는 마감을 했는데, 좀 보시면은 좀 뼈다구도 티 나와 있고 이 뭐 보강대가 나와 있고 조금 보기 미관상 안 좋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를 인테리어를 할 수 있도록 그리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강대를 많이 잡아줬기 때문에 그만큼 피스를 칠 수 있는 활용도가 넓어졌어요. 그래서 안에 내부를 인테리어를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저희들이 문의를 하시면은 그 안에 인테리어 부분들은 기똥차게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제 선장석도 의자가 아주 고급진 의자들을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전에 우리 구이공은 어, 뒤에 있는 면이 조금 좁았기 때문에 어, 기존에 있던 그냥 어, 기본적인 의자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선실 공간이 상당히 넓어졌기 때문에 이 기능성 의자, 좋은 의자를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는 이 점 구구 톤, 지금 도면 승인까지 다 끝마쳤습니다. 허가선, 낚시 유어선, 레저보트, 안 되는 게 없다 이기라. 이 모델을 보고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게 허가선이 되나 이래 이야기하는데 됩니다. 도면 승인 다 받았어요. 그만큼 저희들이 디자인에 확실한 레저보트 필이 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을 합니다. 국내 어느 보트가 이런 게 있노 이 말이다. 그레이스 삼삼공 야심작으로 준비했습니다. 타보시면 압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